안녕하세요 엥크레 여러분, 광안리에서 인사드립니다. 리더 윤재윤입니다. 오늘 부산 19도까지 올라간대요. 근데 지금 이런 복장을 입고 있는데 점심 큰일 났습니다. 네, 낮은 따뜻해도 그래도 요즘 일교차가 크죠. 여러분들 감기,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배경이 진짜 봄 시즌과 너무 어울리는 배경의 그런 화창한 날씨인 것 같아요. 자, 화창한 날씨와 함께 오늘 영상 가시죠. 네, 우리 엥크레 봄 시즌에 유독 졸업하시는 크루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그래서 신입 크루분들이 정말 많이 지원을 해주시고 또 매주 저희 앵크레에 입장을 해주시고 계신데요. 그래서 우리 신입 크루 여러분들, 봄인데 벌써 여러분들의 마음은 여름인 것 같아요. 뜨거워요. 열기가 대단하십니다. 그래서 제가 면접 때 이렇게 뵌 분도 있고 오리엔테이션에서도 뵌 분도 계시고, 대단하십니다. 자, 그래서 좀 9기, 10기 선배 크루 라인이 좀 긴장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, 저도 긴장이 되는지 말이 좀 버벅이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여러분들 시작이 반이다라는 격언 아시나요? 근데 우리 앵크레는 시작이 한 80%인 것 같아요. 왜 제가 이런 말을 할까요? 바로 앵크레의 새내기 새로 배움터라고 볼 수 있는, 신입 오리엔테이션 및 적응 주차의 그 과정이 너무 탄탄하기 때문인데요. 자, 우리 크루 여러분들께 매일 오전에 안내 드리는 안내 브리핑을 포함해서 규정, 엥크레 모험 지도, 10개 팀 소개 등등 우리 신입 크루 여러분들께서 놓치시는 거 하나 없으시도록 이렇게 안내해드리고, 또 신입 크루분들께서도 대단하신 게 모두 다 파악하시고 따라와 주신다는 게 너무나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신입 크루 여러분들의 또 클럽 캡슐도 읽어보면서 이제 풋풋하면서 이 새로운 시작의 느낌을 주는 것 같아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 가끔 일주 먼저 앵크레 들어오셨다고, 내가 선배지? <laughs> 약간 이런 분도 계신데, 재밌어요. 자, 그래서 몇 분 좀 들고 와봤는데요. 먼저 수영 크루님, 대학교 입학과 동시에 엥크레 활동을 시작해 주셨습니다. 이사학번 이 새내기의 다짐과 풋풋함 너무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다음은 또 라윤 크루님의 <laughs> 클럽 캡슐도 한번 들고 왔습니다. 다들 읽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자, 30주에 클럽 캡슐을 열면 고생했으니까 마르지엘라 링 사라는 <laughs> 본인의 미래 30주에 flex하는 이제 또 라이언 크루님께 보내는 편지였네요. 너무 다들 재치 있으세요. 자, 우리 신입 크루 여러분들 모두 30주 정상 수료하셔서 클럽 캡슐 꼭 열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화이팅!
저는 우리 신입 크루 여러분들의 또 신입 인사, 클럽 캡슐, 신입 미팅 후기 등등등 뭐 여러 번 읽어봤지만 읽을 때마다 새로워요. 또 읽어봐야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 화창한 부산에서 다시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도 하루하루 일상 화이팅 하시길 빌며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